시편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길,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이 편 <clears throat> 말씀은 저자가 누구인지 기록이 되어져 있는 시편입니다. 다윗의 마스길이기 때문에 다윗이 노래했던 시편이기도 한데, 다윗이 이 의인들의 기쁨을 기뻐하고 죄사함의 그 기쁨을 노래할 수 있었던 때가 언제였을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몇 번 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늘 그 고난의 길, 또 어려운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붙잡고 상황과 환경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합하게 살아냈지만, 그런 다윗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사람 가운데 있을 때, 그리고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파하고 무너진 때를 발견하면 그때가 언제인가가 더 놀랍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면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셔서 그에게 모든 일들이 잘 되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알고 다른 사람도 알고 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사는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통하구나. 그렇게 여길 때에 다윗이 무너졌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다윗의 무너짐을 많은 사람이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하여서 다윗은 정말 오늘 이 고백을 어, 고백하며 허물의 사함을 받은 자와 허물의 사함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그 자기의 죄의 결과들 그리고 그 무거운 짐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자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하셨냐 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의 모습은 이 세상에서 삶이 너무나 힘드니까, 요즘의 표현으로 하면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 고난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그 표현에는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잘 보이려고, 나의 의로움을 증명해 내려고, 나의 온전함을 좀 증명해 내려고 하는 헛수고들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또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감당해야 할, 도저히 벗겨지지 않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떨어지지 않는 그 무거운 납과 같은 무거운 짐을 가득 실은 그 가방을 내 어깨에 메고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르시는 겁니다. 내게로 오라고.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정말 우리는 어떠한 무거운 짐을 지금 지고 가고 있는가? 오늘 그 무거운 짐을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에 무거운 짐이 많았습니다. 그 무거운 짐 가운데 한 사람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 사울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은 그 사울이 왕으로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네가 다음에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 기간을 다윗은 꿋꿋하게 살아냅니다. 사울 아래에서. 그때는 다윗이 정말 힘들었지만 힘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으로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실제로 더 부요한 사람이었고 더 힘이 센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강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그에게 칼을 휘두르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살 수 있었어요. 그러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도 어떤 분들은 정말 지금 너무 힘들, 힘겨운 삶을 살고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간증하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장 행복한 시간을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상황과 환경은 참 어려워요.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는데 그때 주님과 아주 친밀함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너무나 힘든 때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심이 느껴지는 그때를 사시는 분은 사실은 기쁜 사람이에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정말 더 어려운 분들이냐 하면, 지금 막 모든 것이 형통하고 더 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은 때를 사는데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을 두리번거려요. 세상에 뭐 더 즐거운 것이 없을까? 그렇게 살아가는 그분은 지금 기쁜 것 같지만 사실은 기쁜 게 아니에요. 위태로워요. 다윗이 그러한 삶을 누려봅니다. 어, 사무엘 상하와 역대기 상하가 비슷한 시기에 그 열왕기의 시대에 다윗의 때부터 그 포로로 끌려가는 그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국의 마지막까지의 역사를 기록하는데 주인공이 다윗입니다. 이 왕정국가 시대의 모든 역사 가운데 주인공이 다윗인데, 어, 그 사무엘서는 이 다윗의 실패를 기록하지만 역대기서는 다윗의 그 실패를 빼버려요. 그래서 다윗이 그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이 역대기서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승리한 일과 또 온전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기록들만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역대기서는 이 다윗의 왕국의 영광을 드러내서 어려운 때를 이겨내게 하기 위하여 그 다윗의 흠없는 모습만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또 하나의 해석의 가능성은 왜 역대기서는 다윗의 실패를 기록하지 않았는가? 하나님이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 허물들, 때로는 우리의 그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모습을 내가 잊지 못하고 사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그 죄책감으로 살아요. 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연약함을 계속 끄집어내고 지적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요. 두 가지 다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엄청 무거운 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지막에 우리를 심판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그 부끄러움을 잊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흰 눈과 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잊어주시고 우리의 부끄러움의 기록들을 삭제해 주시고 나 그걸 모르겠다고 그 일을 전혀 모르시는 분처럼 우리를 대하실 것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을 얻은 자의 기쁨은 우리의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잊어주시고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그가 살아생전에 기록한 시편인데 그것을 노래하고 있어요. 이것은 분명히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스캔들은 다윗이 그것을 고백함으로 인하여 다 알고 있는 죄악이었어요. 그 스캔들을 다 자기가 고백했어요. 시편 오십일 편에는 그 내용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떤 기쁨으로 그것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 내가 용서함 받았다는 그 믿음이 그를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 그 신뢰가 가지 않으면 우리가 회개하겠습니까? 회개 안 하죠.
두렵잖아요. 그 두려운데 어떻게 그걸 꺼내요? 꺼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이 나의 어떠한 죄악을 드러낼지라도 고백할지라도 나를 용서하실 그 하나님이야. 내 모습 그대로 다 인정해 주실 분이야 라고 믿어지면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 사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쁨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는요, 악인들의 기쁨이 많습니다. 우리 죄 짓는 기쁨이 있어요. 아주 달콤하고 아주 자극적인 기쁨이죠. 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기쁘게 해주는 것들. 세상은 지금도 그 기쁨을 보여주고 맛보라고, 우리 이렇게 무슨 물건 팔 때 마트에 가면 이거 맛있다고 시식해보라고 시음해보라고, 그거 한번 먹어보면 그 맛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맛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은 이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고 그 기쁨에 빠져나가는 그 빠져드는 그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가 있어요. 오늘 다윗이 그것을 고백합니다. 일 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은 엄청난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의 허물을 압니다. 내 허물도 알고 어떤 사람의 허물도 아는데, 그 사람이 이제 주님 안에서 다 용서함 받고 죄 사함을 받았는데도 우리는 어떤 사람의 그 죄를 기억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어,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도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죄의 흔적들과 온전히 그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것과 함께 그 동일한 상황이 있을 때 우리는 또다시 그 죄의 습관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또 다른 기쁨으로 삽니다. 그 죄 사함의 기쁨, 우리를 완전히 깨끗게 하셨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정말 믿어지시나요? 그러면 내가 지었던 그 죄를 동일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내 안에는 어떤 상황이 마음이 있냐면 그 죄를 또 짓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아마 우리는 그 동일한 유혹에 또 넘어갈 겁니다. 그러나 내 죄를 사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면 죄의 실체가 드러나요. 그리고 그 죄가 싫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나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죄 사함을 완전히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이 없이는 아마 그 죄에 또 빠져나갈, 빠져들 가능성이 아주 높은 중독자와 같아요. 여러분, 중독자는요, 자기 힘으로 그 유혹을 이길 수 없는 자입니다. 중독에 빠지신 분들이, 자, 예를 들면 마약에 빠지신 분들이 마약을 또 하고 싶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아닐 것 같아요. 그 지긋지긋한 족쇄예요. 근데 왜 또 마약에 손을 대고, 왜 또 술을 또 마시고, 왜 또 담배에 또 손을 댈까? 그분들이 다 이래요. 이거 끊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담배 피시더라고요. 아, 나 이게 술 이제 끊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술 또 마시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 강력한 힘이 있어요, 죄에는. 그러나 그 죄의 그 강력한 힘보다 더 그 강력한 능력과 힘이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그 은혜를 믿고 신뢰하고 진정한 의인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다윗의 고백을 우리도 함께 고백하며 맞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의인의 기쁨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에요, 그게 사실은. 믿음이 없이는 그것을 누릴 수 없습니다. 경건한 자의 기쁨에 또 하나의 기쁨을 오늘 다윗이 무엇을 소개하냐 하면 기도할 수 있는 기쁨이에요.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절까지는 그 죄사함을 누리는 그 기쁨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육 절에는 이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그 죄사함을 받은 자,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는 사람이 되어진 자의 또 하나의 기쁨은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의롭다 함을 얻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서게 된 사람의 또 하나의 기쁨이 있는데, 경건함을 누리는 기쁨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기쁨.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게 사실은 우리는 교회가 저는 기도에 충만한 교회, 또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저 자신조차도 항상 싸우는 싸움이 있어요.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기도하려고 그러면 무슨 중요한 일이 생기고, 기도하려고 그러면 더 즐거운 어떤 일들이 눈에 보이고, 기도하러 나아가는 그 길을 가로막는 훼방꾼과 그 복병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 깊은 영적인 교제를 누리게 되면 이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그곳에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잘 누리지 못하게 되어지는 이유가 원수가 그걸 원치 않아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금요 성령 집회가 있는데 한 주간을 열심히 사시고 그 마지막에 있는 날 저녁에 피곤하시겠지만 꼭 나오시기를 바래요. 이 자리에 정말 그 기도의 사모, 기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더 큰 기쁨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의인의 기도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누리게 될 그 기쁨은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보는, 경험하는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도 믿음이 없이는 누릴 수 없어요. 여러분, 경건의 흉내만 내는 분들은 그 기쁨 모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분은 그 기쁨 모릅니다. 중언부언할 뿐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 기쁨을 누리는 분들은 기도의 자리가 사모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의 자리에 보면 정말 내가 고난의 때를 지날 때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으니까. 그때 정말 간절히 기도해요. 근데 그 기도가 응답받고 나서 기도의 자리에 잘 안 나오시더라고요. 기도가 응답됐다고. 근데 의인의 기도는 이렇게 간절한 고난의 자리의 기도와 다른 의인의 기도는 어떠한 것이냐면 그 응답받는 그 기쁨이 그를 또다시 기도하게 해요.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정말로 그 믿음의 기도는 우리에게 그 기도의 기쁨을 허락합니다. 그 기쁨을 믿음으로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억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억지로 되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그 힘든 일을 할 때 무거운 짐을 지거나 밭을 이랑을 갈거나 농사를 짓거나 정말 꼭 필요한 그 힘을 제공하는 가축들이죠. 누가요? 말이나 노새가. 근데 그 말이나 노새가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그 말이나 노새를 말 잘 듣게 하려면 노예같이 만드는 거죠. 족쇄를 만들고 그리고 재갈과 굴레로 그렇게 움직여야지만 하는데, 이 말이나 노새는 그 기쁨을 모르는 사람의 상징적인 모습이에요. 경건한 자의 기쁨, 믿음으로 사는 자의 그 기쁨을 모르는 자의 모습은 지금도 말이나 노새처럼 끌려가는 모습으로 신앙생활할 겁니다. 아마 의무감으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아마 나의 열심으로 나의 경건을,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지금 이 다윗이 말하는 진정한 의인의 기쁨은 그게 아니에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노새가 기쁘겠습니까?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게, 아유, 이 주인이 오늘 또 무거운 짐을 나에게 얹네. 그러나 진정한 기쁨, 그 경건한 자의 기쁨, 의로운 자의 기쁨을 누리는 자는 믿음으로 기뻐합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면서도 휘파람 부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서도 찬양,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누려야 할 기쁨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두리번거리다가 그 기쁨을 놓치고 인생을 허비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인생을 좀 enjoy 하라고, 세상의 것들 좀 좋은 것 누리고 편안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 주말에 다 예배하러 가는 것보다 뭐가 더 즐겁겠어요? 내 삶을 enjoy하는 게 더 기뻐지죠.
그것도 좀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을 주님께로 나아갈 때, 오늘 이 표현 그대로 너희가 가까이 가지 아니하니라. 이 다윗의 고백 가운데는 그 의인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노새와 말처럼 이 재갈과 굴레로 끌려가면서 살아가는, 무거운 짐을 지고 여전히 살아가는 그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믿음 달라고 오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그 믿음 우리가 맛보아 알았는데 그 기쁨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 내 영적으로 가장 충만함을 누릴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로 믿음으로 결단하며 오늘도 나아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의인의 기쁨, 죄사함의 기쁨, 더 소중한 기도할 수 있는 기쁨, 우리가 끌려가는 기쁨이 아니라 자원하여 춤추며 누릴 수 있는 그 자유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들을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오늘은